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 미국 주식 채널입니다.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요. 특히 이제 기술주 쪽이 아주 급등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이제 개장전 피씨이 지표 발표가 있었는데요. 예, 개인 소비 지출, 이게 예상치를 사실 크게 웃돌면서 어, 하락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요. 근데 그걸 이제 무시하고, 어, 일시적으로만 뭐 급등락이 있었고, 어, 급락보다는 오히려 급등으로 연결되지 않았나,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전날 장마감 후에 이제 알파벳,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제 시간에서 이제 큰 폭으로 올랐었는데, 이날 종가상으로도 요 구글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제법 크게 상승을 했고, 특히 이제 엔비디아가 아주 급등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실적 발표한 회사들이 여기 구글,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렇게 이제 네 종목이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메타 플랫폼만 이제 시-, 실적 발표 후에 하락을 했고요. 어, 나머지 세 개 종목은 아, 상승을 했죠. 그리고 이제 아직 남아있는 회사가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아마존이 이제 가장 빠르게 오월 일일인가 그때 실적 발표했고, 애플이 이제 오월 이일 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는 뭐 한 오월 한 이십일께 정도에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게 어쨌든 이날은 기술주 중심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매그니피센트 세븐이 음, 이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어, 반면에 이제 테라픽 텐은, 어, 뭐 보니까 이제 네 종목, 아, 다섯 종목 상승하고 이제 다섯 종목이 하락을 했는데, 그, 음, 하락 종목이 좀 더 크게, 예, 하락을 하면서 이제 소폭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여기 이제 성장주 가치주 이티에프도 보면은 성장주가 일 점 칠삼 퍼센트, 어, 가치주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됐고, 확실히 이게 뭐 나스닥이 제일 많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우지수 순으로, 뭐 이날은 뭐 러셀 이천도 뭐 제법, 어, 오르면서, 어, 마감이 됐고, 특별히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아주 급등을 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음, 전날 이제 하락으로, 어, 돌아섰다가 바로 그냥 전날 하락폭 이상을, 어, 상승을 했고요.
여기 이제 지수동행 대표 종목 중에서는 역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가 많이 올랐고, 나머지 세 종목은 또 뭐 이상하게 또 다 떨어졌네요. 물론 이제 큰 폭으로 하락한 건 아니지만은 애플, 애플, 버크셔 해드웨이, 비자카드. 요게 이제 지수동행 대표 종목입니다. 요 네 종목이. 네 종목이 이제 지수동행 대표 종목인데, <clears throat> 음, 마이크로소프트만 오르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하락을 했다. 그래서 이제 일간 차트로 봐도 뭐 상당히 이제 요, 요 이제 고점권까지 이제 거의 다 온 거죠. 어, 에스앤피도 다 왔고, 나스닥도 뭐 거의 그 고점권까지, 고점권의 이제 하단 정도까지는 이제 이미, 예, 왔고요. 다우지수는 뭐 요때 이미 왔었는데, 다우지수도 이제 이 고점권의 이제 하단 정도까지 이제 반등이 나온, 음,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날은 이제 경제지표가 안 좋게 나왔고, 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승으로 마감했다고 하는 것은 이제, 에, 추세 강도 면에서 상당히 좀 상승 추세가 강하다. 음, 요렇게 이제, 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개별 종목으로 보면은 역시 요 구글, 알파벳이 뭐 엄청나게 올랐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또 많이 올랐고, 아마존이고, 아마존은 이제 실적 발표를 이제 앞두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 뭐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이제 전날 실적을 발표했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뭐 아주 크게 올랐고요. 어, 나머지 종목들은 조금, 음, 별 볼 일이 없는. <clears throat> 아, 테라픽 텐 중에서는 이제 여기 엑슨모빌이 이제 많이 떨어졌고요. 나머지는 뭐 일라이릴리가 제일 크게 올랐고, 뭐 나머지는 뭐 거의 등락이 뭐 크지 않은, 에, 그런 상황으로, 어, 마감이 됐습니다. 이날은 이제 경제 지표가 아주 쏟아진, 음, 그런 날이었는데요. 일단 이제 피씨이 지표가, 어, 월간으로는 이제 기대치에, 에, 부합을 했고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을 예상했는데 영 점 삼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이게 연간 기준, 연간 베이스로 보면은 이제 이 점 육 퍼센트를 기대했는데 전월과 같은 이제 이 점 팔 퍼센트. 이게 사실은 뭐, 이 기대치가 일단 뭐 최근에 그 피씨이 지표가 계속 하락 중에 있었기 때문에 예, 전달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이제 이 점 육 퍼센트를 하락할 거다 이렇게 기대했는데, 제가 이제 며칠 전부터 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요게 오히려 상승으로 끝났고, 요때보다도 요게 이제 소수점 한 자리까지 하니까 이제 같은 걸로 나오지만은 실제는 요게 이 점 칠팔이고 요게 이 점 팔이입니다. 이 점 팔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전달보다도 오른 거고요. 요게 이제 오월 삼십일일 날, 아, 사월, 어, 사월분 피씨이 지표 발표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이게 삼 퍼센트대로, 어, 올라갈 걸로, 어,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날 이제 개장 한 시간 전에 개인 소득, 개인 소비 이것도 발표가 있는데, 개인 소비는 뭐 역시 아주 좋았습니다. 예상치가 영 점 육 퍼센트였는데 영 점 팔 퍼센트 증가로, 어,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개장 삼십 분 후에 발표했던 이제 미시간 소비 심리 지수는 전월에 비해서 이제 소폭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미시간 일 년 향후 일 년의 인플레율을 어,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을 하느냐, 그 지표가, 어, 전달에 이 점 구 퍼센트에서 이달은 이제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 어, 이게 하여튼 뭐 인플레가 이제 좀처럼 잡히기는 어렵다. 이거는 뭐 일반인들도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지난번 이제 사월 십일 날 발표했던 이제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에 이어서 이날 이제 피씨이 지표까지 예상치를 상회를 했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그 인플레는 이제 좀처럼 잡히기가, 어, 어렵다. 그래서 이제 금년, 어, 금리 인하는 아마, 음, 하더라도 금년 말쯤에나 가능하고, 아니면은 뭐 금리 인하가 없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날 일단 이제 실적 발표가 전날 실적 발표했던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티모바일, 인텔, 인텔은 이날 많이 빠졌습니다. 케이엘에이씨피 요거는 사실은 이제 많이 올랐는데요. 요거는 이제 뭐 그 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별도로 이렇게, 음, 표시를 안 해놨는데요. 전날 이제 장마감 실적을 발표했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인텔, 티모바일 보면은 전부 다 이제 상승을, 시간에서는 이제, 어, 인텔이 떨어졌고 나머지는 다 상승을 했고, 이날 종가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은 뭐 크게 올랐고요. 에, 근데 이제 인텔이 크게 떨어졌고, 티모바일도 이제 소폭 하락으로. 그리고 이날 개장 전에 실적을 발표했던 이제 차터 커뮤니케이션, 이건 뭐 실적이 아니 그 예상치에 다 미치지 못했죠. 이피에스도 그렇고, 어, 매출액도 그렇고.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소폭 하락으로, 어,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실적 발표 있는 회사가 음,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날에 이제 엔엑스피 세미컨덕터, 그 다음에 온 세미컨덕터, 온 세미컨덕터는 이제 개장전 발표고, 엔엑스피 세미컨덕터는 이제 개장, 아, 저기 장 마감 후에 발표가 있고, 사월 삼십일 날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스, 아마존, 맥도날드, 맥도날드는 개장전, 에, 아마존하고 이제 에이엠디는 이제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고, 오월 일일 날은 이제 마스터카드, 메리어트 호텔 다 개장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빅테크의 뭐 거의 마지막 종목이 이제 애플이 오월 이일 날, 어, 실적 발표를, 어, 앞두고 있습니다. 목요일 날. 이건 좀 물론 이제 장 마감 후, 예, 발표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날 어쨌든, 음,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다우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아주 뭐 이 그 나스닥, 그 다음에 에스앤피, 나스닥 백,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예, 등등이 아주 크게 오른 걸로, 어, 그렇게 나오고요. 러셀 이천도 일 퍼센트 상승. 그래서 이제 그 주가 지수하고 이제 반대로 움직이는 이제 빅스의 경우는 이제 연속적으로 이제, 예, 하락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도 뭐 연중 최저치에 비해서는 아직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고, 작년 말 대비로도 여전히 이십 점 칠 퍼센트가 이제, 예, 오른 거고요. 십 년물 국채는 이제, 어, 소폭 하락을 했는데 전날 이제 사 점 칠 퍼센트대에서 사 점 육 퍼센트대로 다시. 이거 십 년물 국채를 이제 상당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이게 이제 미국의 그 가장 중요한, 어, 국채가 이제 요 십 년물하고 이제 오 년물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어, 기준금리보다는 상당히 낮죠. 이게. 예, 기준금리보다 이제 상당히 낮은 게, 이게 이제 미국 그 재무부, 그 다음에 뭐 에프알비, 예, 요런 데서 좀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걸 상당히 낮게 이제 유지하면서 그래도 이제 금리 인상의 충격을 좀, 어, 흡수를 하고 있는, 어, 그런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유가는 또 소폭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업종별로 보면 이제 반도체가 삼 점 오 퍼센트, 어, 자동차는 이제 이날 이제 테슬라가 뭐, 뭐 최근 이제 급등해서 이제 이날, 에, 모처럼, 어, 하락을 하면서 이제 자동차주는 하락을 했고, 나머지 대부분 업종은 크게 이제 상승을 했고, 특히 이제 인터넷, 인터넷은 뭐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뭐 이런 게 다 인터넷 출신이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크게 올랐고, 어, 리테일도 이제 아마존 같은 게 이제 크게 오르면서 이제 리테일도 많이 올랐고, 소프트웨어도 역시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런 게 이제 소프트웨어, 어, 종목이다 보니까 아, 그런 쪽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 아, 코스트코도 뭐, 아, 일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그래서 이제 이날의 상승으로 이제 구글 같은 경우, 어, 사상 최고가니까 고가 대비 하락률이 이제 제로가 되는 거고요. 이게, 어, 이게 상승률 상위 종목의 전체 일 위입니다. 이게 예, 구글이 예, 전체 예, 일 위가 되겠고요. 물론 이제 전날 장 마감 후 시간에 에서 한 십오 퍼센트 올라갔던 거에 비하면 뭐 약간 못 미쳤지만은 그래도 뭐 사상 최고가를 이제 돌파할 정도니까 이제 시가총액이 뭐 이조 달러에 거의 이제 근접을 했습니다. 뭐 일부에서는 요게 이제 뭐 이조 달러가 넘었다고 하는 데도 있던데요. 어, 요게 이제 구글이 이제 지오지가 있고 지오지엘이 있는데요. 두 개를 합친 시가총액입니다. 물론 요거는 두 개를 합치면은, 어, 이조 달러에 이제 소폭, 어, 미치지 못하는, 음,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 아니, 거래량 상위 종목에 보면 역시 인텔이 이제 크게 떨어지면서 이제 거래량 상위 종목으로 올라가 있고, 테슬라에 뭐 워낙 항상 거래가 많은 종목이니까. 그리고 이제 포드, 구글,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뭐 워낙 급등을 하면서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칠백 불대로 떨어졌다가 다시 뭐 거의 구백 불에 이제 근접하는 정도로, 에, 올라왔고요. 음, 이날 보면은 이제 신고가, 신고가가 이제 두 종목이 나왔죠. 구글과 골드만삭스. 신저가도, 어, 워너브라더스, 시리우스 홀딩스, 어, 두 종목이 나왔고, 오십이 주 신고가는, 어, 네, 여섯, 일곱 개. 그 다음에 오십이 주 신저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어, 각각 일곱 개씩이네요. 시-, 신고가, 신저가. 여기다가, 어, 개수를 여기다 좀 적어놔야 되겠군요. 이게 <clears throat> 요거를 이제, 아, 요거를 이제 적으려면은 어? 이퀄. 여기 이제 그 텍스트하고 이제 뭐 수치 요거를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 오십이 주 신고가는 이제 여기에 나오는데요. 어, 요거 일곱 개, 그 다음에 and. 이 텍스트, 텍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 큰 양따옴표, 어, 요걸로 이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신고가 여기다 이제 좀 괄호를 좀 해야 되겠네요. 여기다 괄호를 하고 이제 숫자를 괄호 안에 쳐놓으면 되죠. 이제 그럼 이제 일곱 개, 오십이 주 신고가가 이제 일곱 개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주 신저가도 마찬가지로 이꼴, 어, 양따옴표를 하고 신저가 다음에 이제 괄호를 좀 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양따옴표를 치고 and, 그 다음에 신저가는 이제 여기 신저가가 이제 여기에 나오는데요. 일곱 개. 예, 여기 없으니까 좀 불편해 갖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음, and, 어, 양따옴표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이거 화살표, 이것도 양따옴표. 그러면 이제 오십이 주 신저가 이제 일곱 개다. <clears throat> 아이고, 이게 왜 또 엔터가 안 먹히네요. 그럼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가 일곱 개, 오십이 주 신저가가 일곱 개. 에, 이렇게 이제 그러면 요거를 뭐 오십이 주 신, 신자를 빼버려도 되겠네요. 이게 그 글씨가 너무 작으니까 오십이 주 고가, 그 다음에 오십이 주 신자는 빼고 오십이 주 저가, 오십이 저가. 이렇게 하면 이제 오십이 고가가 일곱 개, 오십이 저가가 일곱 개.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사상 최고가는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되고, 사상 최저가는 여기도 또 두 개, 두 개, 두 개네요. 이거 사상 최고가, 사상 최저가, 그것도 두 개. 아, 오십이 주 신고가가 여기에 또 참 있긴 있네요. 일곱 개, 일곱 개.
음. 그래서 이제 요게 또 잘 눈에 안 띄면은, 어, 요, 요걸로 보면 되니까요. 어, 사상 최고가는 여기에 기록이 돼 있고, 오십이 주 고가 저가는 이제 여기에 기록이 돼 있고요. 요 신고가는 여기 이제 개수하고 이제 종목이 이렇게 쫙 되고, 신저가는 개수와, 어, 종목. 그래서 이제 요렇게 요 엑셀을 활용하면 이제 이거 텍스트하고, 어, 요 수치 같은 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어, 요렇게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적절하게 요 and, 요 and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에, 얼마든지, 에, 만들 수가 있죠. 아이고, 지금 시간이, 에, 많이 지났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그 엑셀을 이제 간단하게 한번 시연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 쭉 이제 다시 이제 올라가서, 예, 어쨌든 지금 여기, 여기도 이제 나옵니다만은 지금 단기 추세 사인은 뭐 매수로 이제 바뀐 지가 꽤 됐죠. 이게 어, 언제 매수로 바뀌었냐면은 어, 요게 한 며칠 됐습니다. 요게 요게 사월 이십삼일 날, 사월 이십삼일 날 매수로 바뀌었으니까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사월 이십삼일 날 바뀌었으니까요. 근데 이제 다우지수는 사실 그때보다도 오히려 떨어졌네요. 어, 나스닥은 한 이백삼십 포인트 정도 더 올랐고, 에스앤피도 한 이십구 포인트 정도 더 올랐는데, 아, 다우는 오히려 떨어졌네요. 다우는 오히려 그 전에 계속 올랐죠, 이게. 예, 계속 오르면서 오히려 이제 매수 신호가 단기 추세 사인이 이제 매수로 바뀐 이후에는 오히려 떨어졌다. 근데 이제 나스닥하고 에스앤피는 그 이후에, 예, 올랐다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거 이제 단기 추세 사인은 그렇고, 근데 사, 사실은 이제 그, 음, 차트로 보는, 어, 추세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전부 하락 추세입니다, 지금. 예, 하락 추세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제 하락 추세라고 봐도 되는데, 예, 하락 추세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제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발표됐는데도 오히려 이제 상승으로 마감했다. 아, 요거는 이제 상당히 지금 장이 강하다. 아, 추세 강도가, 어, 상승 쪽으로 상당히 강하다는 거를 이제 반증하는, 에, 그런 거로 볼 수가 있고요. 더구나 이제, 어, 최근에 보면은 그 하락 추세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제 기업 실적 발표가 좋다고 그래갖고 이제 이게 이제 강한 하락 추세에서는 이제 에, 기업 실적이 이제 좋게 나와도 어, 그 해당 종목은 상승으로 하더라도 어, 지수는 이제 하락으로 가고 하는 게 이제 에, 정상적인 수순인데요. 어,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 차트적으로 예, 말씀드리는 겁니다. 차트상 이제 하락 추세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실적 발표가 이제 좋다고 그래서 이제 어, 지수까지 이제 상승으로 마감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는 역시 상당히 지금 시장이 강하다. 아, 요거를 이제 반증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이번 주에는 이제 중요한 지표로 에, 수요일 날 장 마감 직전에 그 에프오엠씨가 이제 회의 발표가 있죠. 오월 일일 날 요 에프오엠씨가 이제 에, 미국 시간으로 이제 십사 시, 한국 시간으로 이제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가 열립니다. 오월 이일 날 새벽, 어, 세 시가 되겠죠. 이날 이제 이번 주에는 이제 특히 요 민간 고용과 이제 고용 지표가 이제 발표가, 어, 되고, 그래서 어쨌든 뭐 이번 오월 일일에 발표되는 에프오엠씨에서는 뭐 어쨌든 금리 변동은 없을 가능성이 뭐 구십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십이일 날, 아, 유월 십이일 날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는데, 에, 그때도 뭐 금리 변동하기는 거의 뭐 불가능합니다. 일단 다음 달에 발표되는 이제 그 씨피아이 지표하고, 어, 피씨이 지표, 여기 인플레가 진정되기보다는 오히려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유월 달에도 뭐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가고, 근데 이렇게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점점 멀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어쨌든 하락을 하지 않고 상승을 한다는 거, 요거는 하여튼 상당히 좀 시장이 강해졌다. 아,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상승 추세가, 아, 이전보다는 확실히 좀 강해졌다. 아, 요런 이제 반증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음, 더 안정적으로, 어, 시세가 이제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거에 맞춘, 어, 대응은 좀 필요하겠다. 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을, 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